안녕하세요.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국산차 대표 모델 더뉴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가장 상위 트림으로 준비해 봤고요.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차량 설명입니다. 더뉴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삼 캘리그래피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 년 일월, 주행은 사만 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용도 이력 없으며 보험 이력도 영원인 차량입니다. 그리고 일 인 신조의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 금액은 사천사백육십칠만 원, 추가 옵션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삼천사백구십만 원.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살펴보시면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헤드램프의 모습입니다. 엘이디 등으로 되어 있어서 시인성이 굉장히 좋고 가시거리가 굉장히 깁니다. 굉장히 장점이죠. 백화현상 없고 스크래치 또한 없습니다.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리어 램프 모습입니다. 리어 램프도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호불호가 없는 그 장점이 있죠. 굉장히 이쁩니다. 네, 실외 영상입니다. 본네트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하얀색 바디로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스톤 칩, 돌튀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스크래치 없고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방강 크롬 라디에이터 그릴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가 있습니다. 여기 센서판이 있고요. 굉장히 멋스러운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범퍼 쪽 한번 볼게요. 이건 캘리그래피 전용으로 나온 모습입니다. 이쪽에 크롬과 요, 요 밑쪽에 크롬이 캘리그래피 전용으로 연출된 모습입니다. 깔끔하고 고급스러움을 느껴지고 있네요. 전방 감지 센서가 있고요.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문콕 단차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휠 컨디션입니다. 스크래치 없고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캘리그래피 전용 휠로 나온 모습입니다. 현재 십구 인치 휠을 채택을 하고 있으며 타이어 트레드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광택 작업이 끝난 지가 얼마 안 돼 가지고요. 잘 나온 모습입니다. 광도 번쩍번쩍 살아있는 모습이 너무나 이쁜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문콕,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요. 흠집 또한 안 보입니다. 전 차주님이 관리를 꽤 하신 것 같아요. 살짝 보시면 스크래치 부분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뒤쪽 트레이드는 거의 새 겁니다. 현재 보이고 있는 머플러 팁 또한 캘리그래피 전용으로 나온 모습입니다. 어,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연출하고 있네요. 뒷대로등 보면은 살짝 기스가 있습니다. 이쪽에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트렁크 부분입니다. 트렁크 또한 흠집이 보이고 있지 않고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정말 깨끗하네요. 이 차량은 썬루프의 흰색 바디가 정말 귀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프리미엄이 붙은 이유기도 하고요. 이쪽에 뒤쪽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 이쪽 끈 라인에 스크래치가 약간 있습니다. 그 외에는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문콕 단차는 보이고 있지 않고요. 정말 신차 같은 느낌 그대로입니다. 어, 정말 깨끗하네요. 제가 세세하게 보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흠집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쪽에 약간, 약간 단차가 조금 있다는 거, 이 점 참고해 주세요. 휠 스크래치입니다. 휠 스크래치, 이쪽 사이드 부분 끝에 끝라인에 약간, 약간 있고요. 이쪽에도 약간 있습니다. 그 외에는 진짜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 영상입니다. 스마트 키 되어 있고요. 캘리그래피 등급이라 이중접합 차음 유리로 일단 기본적인 세팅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 또한 이중 차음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입니다. 도어 트림 상태, 메모리 시트 일단 있고요. 도어 트림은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 퀄팅으로 마감 처리를 했는데요. 세련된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윈도우 키 있고요. 차일드 락 버튼이 있습니다. 전동 시트 가능하고요. 요추 받침 가능합니다. 허벅지 시트 조절도 가능하고요. 퀄팅 나파 시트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스크래치, 해짐 보이고 있지 않고요. 검정색으로 무난하면서도 세련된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현재 주행수는 사만 구천오백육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무슨 버튼이 있는지 차근차근 한번 살펴볼게요.
이쪽에 보시면 헤드램프 각도 조절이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차체 자세 제어 장치, 트렁크 버튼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전동 스티어링 휠로 되어 있어서 높낮이를 이처럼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Paddle shift 되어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기능 됩니다. 이쪽에 보시면 크루즈 기능이 되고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도 가능합니다. 지금 계기판 모습인데요. 계기판은 이처럼 좌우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핸들 메뉴에서 이처럼 이쪽 메뉴를 누르시면 연비 정보, 나침반, 공기압 등 이쪽에서 설정을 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쉽게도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는 빠진 모습입니다. 대시보드 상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ambient 무드 등이 이쁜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이쁜 모습 그대로네요. 괜히 그랜저가 아니죠. 현재 윗 천장엔 마감재가 스웨이드 내장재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습니다. 또한 부드럽기도 하고요. 센터 fascia로 넘어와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터치 형식으로 되는 거고요. 지금 맵 화면, 내비 화면입니다. 내비 화면이고 이쪽에 보시면 이처럼 날씨, 디엠비 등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후진 영상 넣어 보겠습니다. Around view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삼백육십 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이쪽에 가이드라인이 잡히는 모습이 또한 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옵션이죠. 버튼 시동 가능하고요. 이쪽에 보시면 단축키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차량 설정을 먼저 들어가서 옵션이 어떤 게 있는지 잠깐만 살펴보겠습니다. 차량에 들어가시면 스마트 크루즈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 편의도 되어 있고요. 전방 안전, 운전자 부주의 경고, 후측방 안전도 가능합니다. 주차 안전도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 왼쪽에 보시면 글라스터, 공조, 시트, 라이트, 도어 편의 등 이쪽에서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설정은 이쪽에서 하시면 되시고요. 블루투스 기능 당연히 되고요. 블루링크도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면 터치도 굉장히 잘 되는 모습이고요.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터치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잘 보이시나요? 잘 안 잡히는 것 같은데 열선 핸들 되어 있고요. 모드 변환 됩니다. 이쪽에 공기청정 기능도 가능하고요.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입니다. 운전석, 통풍, 열선 모두 가능하고요. 조수석도 통풍, 열선 가능합니다. 드라이브 모드입니다.
글라스터 모습인데요. 지금 스포츠 모드, 컴포트, 에코, 스포츠 버튼이 있습니다. 네 가지의 모드가 있고요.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화면이 굉장히 멋지게 연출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view 버튼이 있고요. 전동 커튼 버튼이 있습니다. 전동 커튼 버튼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 인이 타셔가지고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아요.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고속 충전 유에스비 단자가 있고요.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때 유에스비 단자가 여기 있습니다. 무선 충전 가능합니다. 현재 스마트키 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의 모습이고 사용을 안 하실 때 이렇게 닫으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납 공간의 모습이고요. 콘솔 박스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해짐, 기스 보이고 있지 않고요. 사용감도 없습니다. 아, 이쪽에 기스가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 기스가 살짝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walk-in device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위쪽으로 오시면 이쪽에 약간 오염물이 좀 묻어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촬영을 마치고 깨끗하게 닦아 놓겠습니다. 블루링크 되고요. 에스오에스 기능 됩니다. 썬루프 버튼인데요. 썬루프 작동 시연 해보겠습니다. 잘 닫히는 모습입니다. 잡소리 없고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마크가 비엠더블유 마크인데요. 안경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기능도 가능합니다. 카드 삽입구는 이쪽에 있습니다. 뒷좌석 이어가 보겠습니다. 뒷좌석 상태입니다. 선가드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먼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 깔끔한 모습이 보이고요. 시트 해짐은 없습니다. 열선 시트 가능하고요. 현재 제이비엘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총 스피커는 총 열두 개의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 깔끔하고요. 이 열 시트 상태입니다. 이 열 시트 상태 퀄팅으로 마감이 되어 고급스러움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더 있었으면 더 좋았을 법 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조금 있네요. 제 주관적인 소견입니다. 해짐까진 보이고 있지 않고요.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콘솔 박스 모습입니다. 이쪽에 고속충전 단자가 있고 십이 볼트 시가잭이 있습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입니다. 이만큼 legroom에는 이만한 공간이 굉장히 넓은 공간이 되어 있고요. 헤드룸 또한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랜저 명성만큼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실내 공간 또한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골프백 두세 개 정도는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타이어 응급 키트 되어 있습니다. 현재 또한 전동 트렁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작동 모습입니다. 네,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은 좀 어떠신가요? 마음에 좀 드셨나요? 아쉬웠던 점은 다소 다른 차량에 비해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차량입니다. 흰색의 썬루프가 있는 차량은 약, 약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가 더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차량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 일 인 신조의 무사고, 보험 이력도 영 원인 차량으로서 최상위 트림으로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었으며 바디, 실내 모습이 깨끗한 상태를 보여줬습니다. 썬루프도 되어 있는 상태로 매물이 정말 적은 매물입니다. 판매 금액은 삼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또한 중고차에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도 있으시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